듣는 사람 없어도 날이 바도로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들 한다. 개굴 개굴 개구리 몸통 커졌다.
와! 또 불러주세요.
안 돼요.
하나밖에 안 불러줘요?
네.
앵콜, 앵콜, 앵콜. 하나 더 불러주세요. 이번에는
네.
뭐 불러줄 거예요?
나비야.
그래. 시작.
나비야 말고.
그럼 뭐 불러줄 거야?
그럼 개굴 개굴 개구리.
그래. 시작.
<laughs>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들 한다. 아리 혼자 며느리 다 모여서 자매 우리 불러도 날이 바도로 듣는 사람 없어도 이제 뭐 해야 돼?
날이 밝도록.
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들 한다. 개굴 개굴 개구리 몸통 커졌다.
와, 감사합니다.
또 뭐, 또 뭐. 나, 후후후.
응. 어?
난 해더라고 해.
응. 예서지? 예서는 누구 딸?
엄마 딸.
맞았어. 우재는 뭐지?
우리는 엄마 아들.
맞지?